사실 저는 형보다 만두한테 더 신경 쓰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. 예. 솔직히 인정하세요. 요즘 만두가 더 저희의 회사를 더 이끌고 있지 않습니까? 저희 회장님께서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매 영상마다 추첨을 통해 만원권 문화상품권을 다섯 분께 드리겠습니다. 아니 기다려. 네 간식은 아빠가 삼촌이 야물딱진 거 사왔네. 만두야. 응, 기다려요. 만두 신났어 지금. 왜냐면은 수제 간식이 왔거든요. 이거는 뭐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우리 <laughs> 만두님 팬분들이 사준 거지 뭐. 다리 올리지 마라 이 자식아. 치. 맛있는 거는 또 알아가지고 씨. 미친 거 아니야. 씨. 씨. 일로 와. 아빠가 임마 씨. 이거 알지? 니 미치는 거 이거 니 좋아하는 거. 어? 여기서 봐봐. 아, 개또라이급이지? 미친다 이거 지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계속 동강 신나가지고. 일로 와. 기다려. <laughs> 손. 옳지 잘했어요. 앉아. 엎드리 말고 벌러덩. 벌러덩. 옳지 잘했어요. 브라보. 잘했어요 우리 아들. 먼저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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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서 먹어. 앉아. 옳지 먹어. 옳지 먹어요. 근데 맛있지 만두야. 좋아하니까 너무 좋다. 상선씨 너무 잘하셨어요.
네?
너무 좋아하네요.
만두 너무 주죠.
음, 너무 좋아하네요.
사실 저는 형보다 만두한테 더 신경 쓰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. 예. 솔직히 인정하세요. 요즘 만두가 더 저희의 회사를 더 이끌고 있지 않습니까? 저희 회장님께서.
아이, 아이씨, 내.
네? 매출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회장님께서 해주고 계십니다.
아!
인정하십시오. 이제 자본주의에서는 돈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
<laughs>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왜 반박 못하는지 아세요? 오랜만에 맞는 말 하네. 어? 어, 만두키, 만두키 또 이모티콘 꺼내. 어, 만두키 꺼내지 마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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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불어요. 오, 오호, 오호, 까불어요. 오, 오, 까불어요. 솔직히 만두팬 많긴 해. 닉네임도 만두팬 일 호, 만두똥바지부터 <laughs> 시작해가지고. 음, 맞지. 응. 만두팬 많기는 하지. 만두 이거 잘 먹네. 맛있어요? 응? 어, 맛있지. 니가 어차피 니 돈 주고 사 먹는다. 응?
마늘 존나 귀여워. 저는요?
넌 너무 이뻐, 넌 참 섹시해.
아, 또 침 뱉네. 아, 왜? 솔직히 귀엽잖아. 다 알아. 귀여우면서 괜히 그러는 거지, 부끄러워서?
이 뭔 개소리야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뿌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자지러지네, 자지러져. 그냥 좋아가지고. 어. 아, 사자가 때리는 줄 알고.
잘못한 거 있으세요?
아, 아니.
<laughs> 네.
정양파즙에다가 양배추즙 그리고 홍삼 딱 이렇게 먹거든요. 하루에. 뭔가 몸이 좋아지고. 아, 만두 먹방, 디제이 만두 먹방 보기 조용히 좀 해라고요? 솔직히 말할게. 천삼백 명 보잖아? 최소 오백 명 만두 보러 왔다. 구백 명 이상, 천 명 이상이라고요? 그럼 딱 해볼게. 만두 먹방 하는데 시청자가 오르나 내려가나 한번 해볼게. 나 안 비추고 나 가만히 있을게. 한번 해보자. 절대 안 오르지. 세야 빠지면 시청자 줄어. 세야 효과가 얼마나 큰데. 야, 시청자 진짜 오르지 마라. 자존심 상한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시청자 오르네. 진짜로. 아. 와, 옆집, 옆집에 가서 씻으라는 사람은 사람 새끼입니까? 진짜? 우리 집이야. 어, 채팅창에 이런 말이 있는 것 같네요. 나 세야 오빠 보러 왔는데 웬 개가 있지? 라는 말이 있네요. 네? <laughs> 저 나올까요? 아, 입 닫아라고요? 아, 아, 알겠습니다. 예.
아이고, 천오십이 개 너무 감사합니다. 맞아. 아, 우리 루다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아, 근데 또 루다 누나가 나 보고 싶어가지고 삥 삥 삥. 어, 집중 집중. 아, 씨, 아니야. 아, 좀, 어, 뭐 사람 취급 안 하네.
네, 드세요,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먹어요. 먹어. 먹어. 먹어.